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우리 구독자님 안녕하시죠? 제가 오늘은 이렇게 포도를 좀 한번 이렇게 구경 좀 시켜주려고 합니다. 얘는 제가 여기 카페 옆에다가 포도를 이렇게 했는데, 와, 너무 여린 것 같습니다. 좀 솎아내야 될 것 같은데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솎아질 못하고 그냥 이렇게 해놨는데 아주 이쁘네요. 이렇게 잘 달렸습니다. 이렇게 포도가. <laughs> 그 비가 와요. 오늘은 좀 제가 산행 좀 하려고 했는데 비가 와서 산행을 못 하겠습니다. 산행을 못해서 얘를 한번 이렇게 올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뭐 오늘은 이렇게 산행을 하고 또 내일 모레 한 4일 동안은 또 저쪽 또 멀리 또 출장을 가는데, 오늘은 산행을 못해서 이렇게 그냥 <laughs> 포도하고 그냥 이렇게 간단한 것만 한번 제가 올려 보겠습니다. 아주 이쁩니다. 지금 얘는 좀 조금 이제 장마가 끝나고 이제 따먹어야 되는데 <laughs> 지금은 좀 아직 어리죠. 그리고 이거 연꽃이 이렇게 다 폈습니다. 지금 이제 연꽃이 이제 활짝 활짝 펴가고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활짝 펴가고 있어요. 이렇게 연꽃이 활짝 폈습니다. 이건 집 앞입니다. 집 앞에고 이제 제가 여기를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긴 집 앞에고 이렇게 이제 커피숍이, 오픈엘 커피숍이 이렇게 모양을 제가 한번 잘 잡아 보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이제 아직 정리가 좀 덜 됐는데 곧 오픈을 좀 한번 해볼까 해서, 이렇게 아주 이쁘게 꾸민다고 꾸몄는데, <laughs> 잘 이렇게 꾸며지는가 모르겠습니다. 이제 조금 더 손을 더 보고 해야 되는데, 확 벌 보세요. 이렇게 제가 여기 한번 벌이 꽃에, 이 꽃 속에 수정해러 왔습니다. 얘네들이 지금 여기 수정을 하면 이제 지금 거기에 보면 벌써 열매가 맺혔죠. 꿀을, 얘네들은 꿀을 일벌입니다. 왕탱이 벌이 아니고 일벌이에요. 그래서 아주 수정을 잘 시키네요. <clears throat> 봐보세요. 속에 들어가서 막 그냥 둥굽니다. 둥글어. 얘네들이 이렇게 보면 둥글어요.
꿀을 저렇게 따는 건가는 모르겠는데 아주 활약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수정시키는 거 저도 그냥 앉았다 가면 그냥 수정만 되는 줄 알았는데 이제 꿀을 따니까 갑니다. 한 마리는 가고 한 마리는 계속 꿀을 따고 있습니다. 또 이제 또 다른 애가 왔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른 애가 와서 지금 수정을 하고 있죠. 또 날아가고 또 수정을 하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위치가 이렇게 이제 꾸몄습니다. 이렇게 쭉 꾸미고, 이제 지가 이제 여기 쪽으로 와서 조금 일을 좀 더 하고 해야 되는데 오늘은 좀 비가 옵니다. 좀 비가 와서 좀 그렇고, 이제 닭들 또 아침 밥 달라고 <laughs> 얘네들도 밥 달라고 난리입니다. 깨끗거리고 밥 달라고 하는데 알라서 가져가라고 해줘. 알라서 이렇게 보시면 아주 아주 큽니다. 얘네들은 아주 크죠. 이제 여기다 이제 이름을 다 써서 부착을 할 겁니다. 이름을 다 붙여 가지고 할 거고, 예, 여기 부화한 것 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부화를 막 했어요. 예, 부화한 지가 좀 며칠 됐는데 잘 크고 있네요. <laughs> 얘네들도 잘 크고 있고, 제가 한번, 아이고 알았다 알았어, 좀 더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제가 지금 얘를 크게 확대를 한 겁니다. 예. 지금 얘는 조그마요, 닭이. 근데 어미들, 얘네들이 어미들 아주 졸졸졸졸 쫓아다니는 것이 아주 이쁩니다. <laughs> 졸졸졸졸 쫓아다니죠. 이렇게 보세요. 졸졸졸 쫓아다니고 있고, 저쪽에는, 요쪽에는 이렇게 부화하는 애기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얘는 문 안 열어 보겠습니다. 문 열으면 또 소리 지르고 해서, 이 닭들이 아침에 한두 번 우는 거는 좋은데 계속 울으면 좀 그렇습니다. <laughs> 계속 울으면 좀 그래요. <clears throat> 아, 여기 보세요. 벌써 이렇게 씨방을 이렇게 많이 맺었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벌써 씨방을 맺고 여기 벌들이 일하러 꿀 따러 많이 왔어요. 여기도. 예, 얘네들은 일하는 거 보면 대단합니다. <laughs> 아침에 얘네들은 비가 와도 이렇게 아침 일찍이 와서 이렇게 꿀을 이렇게 따고, 이렇게 있죠. 예, 저는 뭐 <clears throat> 이 연꽃이 그전에는 연꽃을 별로 이렇게 하찮게 봤는데 연꽃이 이렇게 미니 연꽃입니다. 얘네들은 이렇게 보시면 미니 연꽃인데 제가 조금 확대를 해서 그런데 얘네들은 미니 연꽃이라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좋습니다. 제가 올해는 씨를 많이 받아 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 이제 오시면 이제 선물로 한 2개 3개씩 이렇게 드리는 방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얘네들은 지금 판매를 제가 이제 여기 하우스를 하게 되면 여기서 얘네들을 많이 번식을 시켜 가지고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 오시는 분한테는 선물로 드리고, 여기 커피 먹으러 오시는 분한테는 이제 제가 이거를 많이 심은 이유가, 이렇게 심은 이유는 이제 커피 드시러 오시는 분한테는 이렇게 판매도 하고 그렇게 하려고 이거를 지금 시도를 했습니다. 이제 내년에는 이제 엄청이 많이 해가지고, 지금 올해도 많이 한 겁니다. 올해도 많이 했는데 이제 내년에는 전문으로 제가 이제 여기서 살아가면서 전문으로 이것을 할 걸로 합니다. 제가 전문으로 하려고 이제 제가 이쪽에 와서 이제 제가 살 겁니다. 이제 앞으로 제가 이쪽으로 와가지고 살고, 여기다 이제 제가 그래야 난초도 이쪽에서 배양도 하고 해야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 또 왔다 갔다 하는데도 좋고, 예, 좌우전 여러모로 좋죠. 제가 지금 비가 와가지고, 지금 비가 지금 여기 광주에는 예, 비가 지금 많이 오고 있어요. 지금 광주에는 비가 많이 오고 있고, 얘가 좀 조금 늦게 핀 접시꽃인데 조금 늦게 핀 겁니다. 조금 아주 이쁘게 이쁘게 잘 폈죠. 예, 조금 얘네들도 조금 일찍 피는 애들이 있고 조금 늦게 피는 애들도 있습니다. 이제 복숭아가 이제 거의 다 됐네요. 복숭아가. 그래서 복숭아도 딸 시간이 없어 가지고 봐보세요. 복숭아 딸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다 떨어져 있습니다. <laughs> 복숭아도 제가 얘네들은 비가 오면 맛이 없어요. 복숭아는 가물해야지. 비가 오면 맛이 없고, 이렇게 봐보세요. 아주 빨갛게 익었네요. 제가 이따 갈 때 조금 따가지고 가야겠습니다. <laughs> 좀 따가지고 가고, 제가 내일 모레는 제가 이렇게 제주도에 한번 우리 구독자님도 좀 만나볼 수 있을려나 모르겠습니다. 아, 아주 빨갛게 잘 익었습니다. 제가 하나 한번 따서 먹어보겠습니다. 털을 닦아야 되는데 털을 닦지 않고 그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봐보세요. 여기 누가 따질 않아서 그냥 이쪽으로 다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맛있어요. <clears throat> 봐보세요. 아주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비가 와서 <laughs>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어서 제가 간단하게만 찍겠습니다. 비가 많이 와서. 봐보세요. 벌들도 여기 와서 복숭아를 잘 먹어요. 얘네들. 벌 보세요. 이거 좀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오늘 얘를 찍으러 온 것이 아니라 일하러 왔는데, 일을 하러 왔는데 비가 와서 <laughs> 일을 못하고 그냥 영상만 담고 있습니다. 그건 <clears throat> 아주 이쁘죠? <laughs> 내년에는 우리 구독자님들 오셔서 많이 잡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 구독자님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